2층, 둘, 셋!
네, 알겠어요.
바로 붙어? 아.
버릴게요.
네.
G36.
네.
공간을 내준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아, 오케이. 아, 공간으로 갈라다가 멈칫했어. 배율 하나만 다오. 배율.
여기 M, 뭐야, G36인가?
36은 있어.
본관 옥상 하나?
아, 오케이.
네.
여기 수영장 하나?
보정기 남고 2배 남아요.
네.
도저히 입에 다 내 거.
일단 비번님 지금 가까우니까.
여기 M4가 있는데? 아, 여기 있다.
비번님? 어제 2배 하나 더 남음.
와,
핑 좀.
와,
어디야? 여기 어딘데요?
안 돼.
안 돼. 빨리 살려. 두 마리야, 두 마리야.
세 명.
네, 둘필.
아, 라스트 여기 하나.
아니, 이거를.
다 죽었잖아.
이 새끼 기어댕겨.
아니, 이걸, 아!
죽어버렸어. 연막 뭐야? 연막 뭐야? 연막 뭔데?
저희 거 이상.
저요, 저요, 저요.
제가 보정기랑 입에 있을 거임.
여기 보정기 먹었어. 누가 부른 거지?
AK로도 있음.
그러면 HaRuSalYee님 가세요.
내려가시면 되겠네.
님들 고생하셨고, 좋은 밤 되시고,
네, 나중에 또 봅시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불금이니까, 화이팅.
난 토요일에도 일하는데 불금 따위.
네.
<laughs>
나는 쉬는데.
아, 조용히 해!
나오시는데.
아, 진짜 다들 너무하는구만.
고생하세요.
네.
네.
즐거웠어요. 아, 이렇게 던져버린 거란 말이지. 아하, 그렇구만. 어? 방금 점프한 거 큐리 너니?
네.
보급이 가까웠던 거.
어? 저랑 먼데요, 눈.
훅! 이쪽! 해변 쪽.
오케이, 확인.
올라와요. 올라왔어요.
오케이.
아, 확인?
담벼락 뒤.
네.
나는 억울하다, 친구야.
성강 먹어라.
수류탄.
성강 먹어라. 성강 먹었어요.
개피, 개피. 방패 폈어요, 개피. 뒷각 잡아주세요.
네.
갔어요.
와, 보정기다.
완야. 진짜 PKM 너무 좋아. 너무너무 좋아요. 나 잠깐만.
가세요.
에?
됐다.
아! 뭐지? 즐겜은? <laughs> 자전거 묘기 봐. 와. <laughs>
저 맛에 자전거 하는 거죠.
와. 벽에 부딪히고 그대로 돌아서.
<laughs>
대탄 찾아주세요. 대탄 하나만 주세요.
200.
입에 있어요. 나 남아, 입에. 입에 한 개 남아요. 하, 나이가 드니까 입에 이하로는 보지를 못하겠다.
안 돼.
방금 PKM 한 발 나간 것 같은데.
네, 그쳐요.
아, 되게 찝찝한데. 빨리 장전해라, 찝찝하다.
네, 장전했어요.
<laughs>
짝수 맞추려고 한 발 쏨.
아, 한 발 버리지 그랬어.
90발 있어가지고.
찝찝하게.
PKM.
나 있어, PK.
우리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등대 위요?
등대 위가 어디야? 아, 저기? 자기장 괜찮겠나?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저쪽에 자기장이 걸리겠나? 이 말이지.
아,
안 걸리지.
이러면은 드릴링 포인트를 가야 될 것 같아요.
드릴링까지 가야 돼. 뭐야, 뭐야, 뭐야. 아, 오탄 말고 AR 대탄이랑 개머리판 필요해요.
뭐, 그
가자. 비버님이 운전하신다.
드릴링 가면 다 있을 거예요.
<laughs> 드릴링 가면 다 있어.
오, 스포츠카, 오, 핸들링, 오.
여기 도로 포장했네.
원래 하지 않았어요?
색깔이 진해졌어.
아, 그 렌더링 덜 된 것 같은데요?
다리에 도로가 새까매졌어.
사람 없나 여기?
있는데? 총소리. 방금 한 발 탕. 소음기 소리. 위치 확인 안 돼.
좀 멀었어요.
있다!
어?
버려, 버려, 버려. 갈 길 갑시다, 갈 길 갑시다. 갈 길 가자, 큐리야.
네. 근데 윈드터널 타러 가야 돼요.
보급.
어? 저,
그러면 마리우스일 것 같은데? 막자기장?
아, 마리오스 살짝 찝찝한데.
뭐 어디 가자고? <laughs> 빨리 정해봐. 아, 자꾸
에, 일단 여기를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왔다 갔다 해.
RPG.
요, 베스트 드라이버요.
음,
총소리.
아, 아, 별로 만나고 싶지 않은 팀인데.
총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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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소리. 바나님인데? 바나님하고 한국인 있네, 여기. 아까 여기 요쪽 사운드인데? 저기 차 있는 쪽.
피셔맨?
피셔 말고 여기 오는 중이다, 여기 쪽으로.
오면 잡죠.
우리가 가면 안 되고?
아, 이길 자신이 없어서.
그건 그런데.
근처에 온 거 같은데. 마리우스 같나? 후.
안 돼.
아, 예, 개머리, 아, 대탄.
주워와.
예?
주워와. 난 지금 주변을 보고 있잖아. 아까 뒤쪽에 갈릴레오에 들어올라. 뒤 봐야 돼. 뒤도 봐야 돼.
확인.
안 보여.
아, 어디 안에 자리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대탄.
예?
아,
대탄 어딨어?
그 아까 있던 자리에
어이씨.
그 바위.
아, 오케이.
아, 아,
어디로 들어갈까? 어디로 갈까?
쭉 들어가서 안전하게 숨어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 언덕으로?
그냥 알타우드로?
알타?
네.
알타까지?
왠지
야, 따야. 겁나 겁나게 먼데?
자기장 저기 잡힐 것 같은데요.
알타 쪽에. 차 끌고 와, 가자.
네.
차 좀 안전한 걸로 끌고 와.
SUV.
뭐든지 간에 좀 단단한 거.
마리우스랑 일단 파창을 제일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알타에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가보자.
아, 놀래라.
우와, 씨.
아,
<clears throat>
이쪽으로, 일로 가야 될 것 같아, 일로.
마리우스에서 쏘는 거.
가로지르면 후들겨 맞을 것 같은데. 우리는 니들에게 관심이 없다. 이요, 베스트 드라이버야.
어, 앞에 차, 저거 조심.
네.
차가 어디 있어요?
여기 불타는 거요.
아,
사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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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보급도 있고.
드라이버요. 기다려봐. 아까 있었는데 빠졌나 보다. 안 찍힌다.
창고로 빠졌나 본데요?
어. 여기 오집에 사람. 차도 있어. 차 지붕에 하나.
확인. 차 움직이는 거 확인.
이거 한국인인 것 같은데? 보급 쪽으로 차, 보급은 차, 보급 쪽으로 갔고, 차는 보급 쪽으로 갔고. 야, 한 마리. 오, 깜짝이야. 아, 어, 심장이야. 아, 와, 손 떨려.
네, 여기 좀 위치 안 좋을 것 같아요.
이동해야 돼. 여기 있으면 후드려 맞아. 벽 다 뚫리잖아, 이거.
저는 저 빨간 핑으로 움직일게요.
어, 나도 이동하려고, 저로. 와. 큐리야, 내가 뭐 때문에 놀랬는지 너 아니?
어, 킬러님이 앞에 계셨던 거 아니에요?
오, 드론 꺼지자마자 <laughs> 무서운 걸 진짜 눈 그대로 마주쳐가지고 깜짝 놀랐어. 아,
아, 이쪽이다.
신맛, 신맛. 다 저 밑에 있나 본데, 애들. 여기 있으면 개우들을 맞는 거야, 이거.
음,
아, 수류탄? 아, 나 두 개밖에, 한 개밖에 없는데 하나 챙겨야 되겠다. 어딨지?
여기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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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집에서 자전거 타지 말란 말입니다. <laughs> 진짜 표정, 무서운 표정 해가지고, <laughs> 어, 무서워. 야, 이거 소우보다 더 무섭다. <laughs> 어, 방금 집에 걸어다니는 소리 뭐야?
저요.
아, 너야? 개 깜짝 놀랐네. 존나 열심히 싸우네. 드론 쿨 1초? 아, 아직도 살아있어. 왜? 죽을 때 됐잖아, 이제. 왜 안 죽는 거야?
그러게요.
<laughs> 막판인데. 헬기 좀 타고 싶은데.
아, 여기서 싸운다, 여기.
앞에 보급 떨어지는데.
큰일 났는데? 보급이 떨어지는데?
아, G36?
난 7탄. 마리오스에서 내려오는 애들도 있을 텐데. 보이는 게 없네. 싸우는데? 여기, 여기, 언덕에. 언덕이랑 여기도 있어. 여기 언덕이랑 여기도 있어. 진짜. <laughs> 와, 진짜 없는 애 떨어지겠다. 와.
재미 들리신 것 같아요.
아. 나 자꾸 드론 쓰는 거 알고 지금.
레이더 차.
아, 들어. 아, 감지. 도망가.
설마 드론에 찍힌 거야?
아, 드론이 아니라
감지예요.
레이더 차 온다.
레이더.
이거 백방 찍으면서 들어올 텐데.
종,
하면서 들어올 텐데. 큰일 났네.
종,
머리 내밀면 안 될 것 같아요.
종,
한국인이야? 느낌이?
네.
종,
오른쪽은 클리어니까 저 왼쪽? 이쪽으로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종, 종.
자, 온다.
안 돼.
언덕에서 내려오는데?
아,
어그.
이쪽 넘어.
보급 필요 없으니까 일로 안 왔으면 좋겠다. 보급 다 먹어도 되니까 오지 마라.
헬기가 이쪽으로 떨어졌으면 좋은데. 그렇지.
여기 위에다. 여기 위쪽 방향이다. 이쪽 방향, 이쪽 방향.
서로 싸워 죽여라.
한국인만 잡아줘. 그러면 헬기는 내가 탈게. <laughs> 저기 지금 페이커님하고 바나님만 살아있는 거 아니야?
민님인가? 그분도 계실걸요?
아, 민님도 있어?
그 캘러그에 안 나온 분 한 분 더 계실 수도 있어요.
죽을 때 됐는데 왜 그러지? 아, 왜?
아, 감지.
똥차.
이쪽. 이쪽으로 오는 중.
감지당했어요.
저는 감지 안 당함 아직.
나도 아직 안 당함.
뭐지?
드론.
나만 당했네.
저 언덕에서 싸우네. 오히려.
우리는 불구경만 합시다. 아직 13명 남았어. 10명이 남았어, 지금.
아, 진짜 많이 남았다.
자꾸 자전거. 무서워.
아, 저격도 없어서 저 팀 째지도 못하는데. 어, 바로 앞에 적.
바로 앞에 저거 뭐예요? 받아라!
나이스!
나이스.
한 개밖에 없었지. <laughs>
아, 창고, 창고.
한 마리 더. 나이스.
바카스 냠냠.
창고 나온다.
아니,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닌데.
킬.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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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KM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laughs> 애들 막 나와, 나와.
나이스.
오케이, R700이 생겼으니 이제.
나이스.
나 오면 바로 탈게? 안 되겠다, 무서워서.
예? 위험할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아직 싸우잖아. 왼쪽에 레밍턴. 이쪽 방향. 무섭다, 여러분.
와, 수류탄 되게 많아. 네, 수류탄 5개 있어요.
이야, 무서워.
자, 어그로 끌어볼게요.
기다려봐. 여기 싸운다. 멀리서 싸운다. 멀리서 싸운다. 나 바로 타. 존나 멀리서 싸워.
어, 확인.
존나 멀리서 싸워.
가세요.
아, 저기 있다.
오지마. 빨리 빨리 헬기가 빨리 와야 돼, 헬기가.
연막 던지고 바로 타세요.
아니, 연막 던지면 어그로 끌리잖아.
이미 던졌는데요?
안 돼! 아니, 이쪽에, 이쪽. 아하, 애 아직 헬기 오지도 않았는데.
그냥 한번 해볼 수 있는 데까지 해볼게요.
여기 구상 떨궈 놓을게. 수류탄도 2개. 여기.
아, 저기 어차피 자기들끼리 싸우느라 정신없어요.
아직 싸우고 있어, 아직 싸우고 있어. 근데 한 명이 이쪽 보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헬기 타서 위에 애들 오는 거 보고 있을게.
확인, 저기 적 보인다. 아, 가만히 있어라.
Attention everyone, this helicopter will only stay for a short period of time. There are 4 seats. Please board as soon as possible. 3 spots left.
나이스.
아빠, 뚝배기, 수류탄, 헬기장 밑에 다 떨궈놨어.
좋았어.
비번님도 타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저기
난 킬 먹고 죽을 거야.
얘네가 중국 팀인지 아니면 한국 팀인지.
한국팀! <laughs> 나이스! 방금 뭐 찍혔다.
네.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창고 앞에 바위. 한 마리 내려왔다. 창고 앞에 바위.
확인, 확인. 저거.
창고, 아.
그거.
타오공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닌가? 바렛인가?
아, 이쪽으로 땡긴다.
때문에 무리 안, 내가 탔기 때문에 무리 안 해도 돼.
목표는 저 팀 아무도 못하게 막는 거.
한국인만 막는다. <laughs>
아, 저는 다 꿈은 크게. 아, 일단 저 팀 글라이더는 있는 것 같아.
와, 앞에 세 마리인데? 바위에 세 마리 다 있는 것 같은데?
아, 확인?
난 이제 안 보여.
담벼락 뒤에 있는데 저 바위 때문에 안 맞아요.
탄 있잖아.
저 수류탄 각이 안 돼요.
아하.
거리가 안 돼.
오른쪽에 온다, 오른쪽에 온다. 오른쪽에 온다, 지금.
쟨 뭐야?
헬기장 뒤에 창고.
왔어요.
아, 양각 싫은데.
와, 한 대를 못 맞추는 나의 실력도 대단하다.
여기 창고 안에 두 마리.
어, 땡긴다.
조심. 지붕 위에 두 마리. 찍은 창고에 두 마리. 통수 조심. 나이스. 나이스.
차 뒤에, 차 뒤에.
한 마리 옆에 창고 뺐다. 한 마리 여기 창고. 우리 통수 보고 있어, 지금. 양쪽 창고에 다 한 마리씩 있어.
레이더 차 뒤에 하나.
저거 민님이다.
나이스.
에헤, 잡았지롱.
온다. 헬기장 한 마리, 헬기장 한 마리. 한 마리 탄다. 나이스.
라스트 하나.
아까 저기 창고 위.
오! 오!
아, 안 돼.
차 탔는데 죽었네.
나이스.
어? 또 있나?
또 있는데? 이 새끼 아직 안 죽었어. 아, 창고에 하나 더 있다. 여기 옆에 창고.
아, 확인.
지붕 위에. 내려온다. 살리러 간다. 옆에 창고로. 옆에 창고에서 살리는 중.
확인.
한 마리 죽었고. 헬기 밑에 죽었어, 지금. 저 창고에 두 마리. 지붕 위.
안 되지, 안 되지.
지붕 오른쪽 끝에 한 마리.
오른쪽 끝에 두 마리. 내려온다, 한 마리. 땡긴다, 헬기장. 큐리야, 헬기. Nice.
안 되지.
지붕 오른쪽 지붕 끝에 한 마리.
어디가.
뚝배기 내밀고 있다, 큐리야.
아, 제발, 제발.
비버님 보고 있어, 큐리야. 조금 더 위야. 내려온다. 헬기장.
아!
아, 안 돼. 집단 뒤에 한 마리.
죽었겠는데, 쟤? 나 죽었는데?
어?
헤이.
까비.
그래도 헬기 탔다. <laughs>
We can't wait any longer. All personnel on board, prepare for takeoff. I repeat, prepare for takeoff.
막판. Nice.
아, 한국인 아니야? 아닌데 아까 저거 이상한.